저는 지금까지 우주 작품을 십 년간 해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 그저 참선 수행을 하다가 과연 참나가 무엇이며 미술 본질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가지고, 미술은 제일 본질은 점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그 화두를 잡아가지고 점에서부터 점이 이어지면 선이 되고, 선이 모여서 면이 되고, 면이 모여서 입체가 되는 것이 미술의 기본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도 있는데 참나와 같이 첫 점 하나에서 출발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우주란 작품 갖고 지금까지 십 년간 작품 발표를 하고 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우주의 그 공간감에 있는 철학적인 개념적인 미술보다는 뒤에 배경에 우주적인, 그래서 이번 작품은 특별하게 은하계, 오로라, 지금 우주의 온난화 현상으로 굉장히 그 저 문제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우주 전체를 한번 표현해보자 막 이래가지고 우리가 현상적으로 보는 우주를 제 개념적인 우주 작품하고 연결을 시켜가지고 우주 형상정이라 해가지고 이번 전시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